Hi everybody, welcome to Peter Science Academy. 예, 오늘은 어, 어, 세 번째 세 번째 강의예요. Equilibrium, equilibrium에 대해서 세 번째 강의입니다. 오케이. 어, 지난번에 한 거는 뭐였었냐 하면은 지난번에는 어, equilibrium constant가 사십오 점 구다. 그랬을 적에 지난번에 건 hydrogen 에이치 투 플러스 아이 투가 했을 적에 투 에이치아이가 생성되는데 사십오 점 구가 이렇게 equilibrium constant 사십오 점 구라고 그랬어요. 이거는 화학자들이 대개 어, 이거 이거하고 이걸 만들어서 이 합성되는 걸 기준으로 해서 이 넘버를 만들었습니다. 이 넘버 사십오 점 구라는 걸 갖다가 이런 방향 기준으로 만든 거예요. 음. 그런데 요번 문제는 뭐냐 하면은 어, 요번 문제는 뭐냐면 반대로 이 화살표가 양쪽으로 있다는 얘기는 이, 이 방향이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이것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다 그런 얘기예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어, 설탕하고 물을 섞었을 적에 이런 방향으로 진행되지만 설탕을 많이 넣어도 안 되는, 설탕을 많이 넣어도 설탕이 녹지 않는 경우는 어, 녹지 않는 경우는 뭐냐, 설탕을 집어넣어도 설탕물이 안 녹으니까 결국 설탕이 쌓인다는 거예요, 이쪽으로. 그래서 이런 방향, 두 가지 방향을 다 쓴 거는 겁니다. 그리고 equilibrium constant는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방향으로 만든 수예요. 근데 이번 문제는 뭐냐면 이거 two molarity를 썼을 적에 이건 얼마만큼 생기냐 그런 얘기예요. 그랬을 적에 어, 지금 이쪽으로 가는 방향은 사십오, 사십오 점 구분의 여기 invisible one에서 over one이에요. 이쪽 방향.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는 방향이 이거의 역방향, 역수를 써야 돼요. 그래서 일 over 사십오 점 구를 쓰는 겁니다. 그리고 똑같아요. 그래서 equilibrium constant는 뭐냐면은 어, 일 over 사십오 점 구는 똑같습니다. 우리 공식 생성된 거, 생성된 거 molecule 나누기 남은 molecule, 남은 mole, molecular, molecular가 아니고 molarity, 남은 molarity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사십오 점 구를 줬다는 얘기는 이게 백 퍼센트 다 이렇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얼마만큼 이렇게 되는지도 모르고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 얼마만큼 다 된다는, two molarity가 다 된다는 게 아니야. 얼마만큼 된다는 뜻이에요. 그게 비례가 바로 이 넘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two molarity, 그러니까 두 배 진한 농도의 두 배 진한 농도를 쓰, 이건 two mole이고 여기는 지금 문제는 이 에이치아이의 농도가 두 배 진화되는 겁니다. Make sure 두 배 진한 농도를 두 개, two mole을 썼다는 거예요. 요거의 농도는 two molarity인데 여기서 다 된 게 아니고 일부만 돼요. 그거를 표시한 게 사십오 점 구예요. 얼마큼 되는지 잘 모르니까 여기서 이 중에서 X만큼만 됐다고 그래요. X만큼만 지금 사용, 여기서 two molar X만큼 사용됐어요. 그래서 측에 X만큼 사용됐으니까 여기는 당연히 two mole일 적에 one mole이라고, 여기 one mole이라고 그래요. one mole, one mole이니까 X만큼, X몰만큼, molarity만큼 썼을 적에 X over two 이거에 반씩만 생겨요. 수소하고 어, 요드가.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 남, 어, 에이치아이에서 남는 거는 뭐냐면 투 마이너스 X만큼 남고 생성된 건 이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공식을 그대로 쓰는 겁니다. 대신 여기서는 원 over 사십오 점 구는 그렇죠? 여기 어, 남은 거, 남은 생성된 거 나누기 남은 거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공식에 보면 공식 하나도 틀리지가 않아요. 그, 그래서 요것만 바꿔야 돼요. 방향이 반대니까. 그리고 어, 남은 거는 투 마이너스 x인데 여기서 이거는 two 몰이라고 그랬어요. two mole. 그러니까 이거는 동전을 생각해서 여기다 제곱을 써줘야 돼요. 그래서 투 마이너스 x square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냐면 남은 거, 이게 남은 거니까 투 마이너스 x square 남은 거 아래 쓰고 위에가 생성된 거라고 그랬죠. 위에가 생성된 거, 생성된 게 x 마이너스 x over two, x over two예요. 어, 그러면 이거는 x over two square, 요거는 투 마이너스 x square. 이거를 풀려면 물론 이 차 방정식 다 전개해서 해도 됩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양변을 루트를 씌워주면은 양변 정리를 해주면 어, 요렇게 되고 요거 루트, 양변 루트 씌워주면 이렇게 되고 이거를 간단히 하게 되면은 여기 square square 없어지니까 x over two over two minus x 되죠. 근데 요거의 value는 계산해 보면 일분의 육 점 칠팔이에요. 그럼 이거 equal 이걸로 equal 이렇게 풀면은 육 점 칠팔 곱하기 x over two는 투 마이너스 x. 그 x는 영 점 사오 molarity가 나와요. 이 말은 뭐냐면은 우리가 x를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은 투 에이치아이가 two molarity 있었는데 요거만큼 쓴다고 그랬어요. 남은 건 이거죠. 그러니까 X 쓴 양을 사용된 양을 사용된 양이 지금 영 점 사오가 사용됐어요. 그러니까 남은 거는 뭐냐면 이 마이너스 x라고 그랬으니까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 빼기 영 점 사오면 일 점 오오 molarity 가 에이치아이가 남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생성된 거는 생성된 거는 다 x over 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x는 영 점 사오라고 구했습니다. 그래서 생성된 거는 x over 이니까 영 점 사오 나누기 이 하면 영 점 이이오 molarity가 H, 에이치 투 아이 투가 이만큼 생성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거는 가끔 시험에 나오기, 나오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뭐 포인트는 뭐냐면 tricky한 건 뭐냐면 우리가 준 여기 화학자가 준 이런 넘버는 let me see, let me zoom out. 이, 이 넘버는 이 넘버는 이 넘버는 대, 이 넘버는 왜냐하면 책에 나오면 이런 방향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방향에 사십오 점 구는 뭐냐면 사십오 점 구분의 invisible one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방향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방향을 바꿔야죠. 그래서 일 over 사십오 점 구를 쓴 거예요. equilibrium, equilibrium constant를. 그래서 푸는 게 이거의 포인트입니다. 어, 다시 한번 여기 설명을 드리면 이래요. 여러분이 one molarity 에이치아이는 뭐냐 하면은 수소는 일이고 요드는 원자, 원자 질, 질량이 육십칠이에요. 그러니까 육십팔 그램이네요. 그래서 적에 이거 one molarity는 HI 육, HI 섞은 육십팔 그램이 일 리터 안에 있다는 소리고 two molarity는 이거의 두 배, 육십팔 곱하기 이 그러니까 백삼십육 그램이 일 리터 안에 섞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two molarity. 그러니까 이거는 이, 이거보다 우리가 쓰는 기준보다 두 배 강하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식초도 몇 배 강식초 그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예요. 강식초가 two molarity라면 기준 원 molarity보다 두 배 강한 식초라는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요.
Pitfall. Pitfall로, pitfall하고 windfall이라는 뜻이 있어요. Pitfall. Windfall은, 어, windfall은 뭐냐 하면 windfall은 바람에 떨어졌다. 그게 공짜된, 횡재했다는 뜻이고, pit, pitfall은 뭐냐? Pit은 이 구멍이라는 뜻이에요. Pitfall. Pit의 뜻은 구멍입니다. Pit. 그 다음에 excavate. Excavate는 뭐냐면 excavate는 땅을 파다는 뜻인데 excavate. 이 excavate는 cave, 동굴에서 한 거예요. 동굴같이 안으로 들어갔다. 그래서 땅 파는 거예요. Excavation입니다. Synoptic. Synoptic은 syn의 뜻은 all together, 종합적인 whole, together라는 뜻이에요. Optic은 눈이에요. Widely. 그래서 이거는 종합적으로 본다 그런 뜻이에요. Synoptic. 그 다음에 synopsis. 이거는 어, 이거의 명사입니다. Synopsis. 마찬가지로 synchronize. Syn의 뜻은 all together, 종합적인 걸 얘기고 chronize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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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ime을 얘기해요. Synchronize 그러면은 all을 갖다 다 시간적으로 배열하는 걸 synchronize라고 해요. 그래서 chronic 그러면 이거는 어, 그 시대의 고질적인 거, 계속적인 거, time의 뜻은 계속적인 거 아니에요? 그래서 chronic 그러면 고질적인 거 이렇게 쭉 계속되는 거 chronic이라고 해요. Supercilious. 이건 좀 외우셔야 되는데요. Cilious 같은 거는 cilious는 의학 용어로 눈썹이에요. 눈썹. Ciliary는 눈썹인데 cilia, supercilious 그러면은 눈을 크게 뜬다 뭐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건 뭐 거만하다, 누구를 경멸하다 그럴 때 supercilious라고 씁니다. 오케이, thank you.